하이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체입니다. 하이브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십칠만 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 대비 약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사십이만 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일 십삼만 팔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사백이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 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하이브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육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가장 많은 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육 점 오육 퍼센트에서 약 십오 점 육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 약 십칠 점 칠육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약 십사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삼백오십이억 대비 약 삼천사백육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천구백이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삼억 대비 약 천칠백삼십이 점 팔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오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천사백팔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구십억 대비 약 천사백육십삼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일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.
하이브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일 점 영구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육십오 점 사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일 점 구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사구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점 칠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칠 점 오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이 점 구팔 퍼센트, 알오이는 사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.
하이브의 시가총액은 칠조 천구백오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팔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일조 이천오백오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팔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오십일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천구백이억 사천칠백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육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오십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천사백팔억 삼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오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하이브에 대해 칠 회의 매수, 일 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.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사십삼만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삼만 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오십만 이천 원에서 이십오만 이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팔만 육천 원에서 십칠만 사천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오 회의 중립, 이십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이 년간 하이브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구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